오늘 논의되는 과제는 물론이고 사안의 경중을 가리지 않고 고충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중소기업 옴부즈만에서 담당 부처들과 지속적으로 해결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
어, 드론이 조종사의 가시권을 벗어나서 안 보이는 데 가서 비행을 할 때, 그때나 아니면 야간 비행을 할 때는 특별 비행 승인이라는 걸 받아야 된다라고 이제 별도로 돼 있는데, 특별 비행 승인 받는 데만 삼십 일 걸리니까 아, 우리가 하고는 싶어도 이 제도 때문에 못합니다라고 거절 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.
라이트쇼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부산 광안리에서 매년 라이트쇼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경우 뭐 몇 년 동안 한 똑같은 장소에서 내가 이전에 승인을 받았던 제품들로 똑같이 라이트쇼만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그 기업 같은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어떤 안정성이라던가 신뢰성 같은 걸 우리가 좀 확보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일반 승인을 할 수 있도록 좀 제도 건의를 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해요. 그런데 일반 승인은 사 일 걸립니다. 네, 그래서 만약에 이게 좀 반영이 된다고 하면 기업분들한테 좀 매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소방용품이다 하면은 지금 케이에프아이에서 반드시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. 시험도 그쪽에서 해야 되고 이런 의무 인증을 좀 어, 지역에도 분산을 하거나 타기관에도 공유를 하거나 지역에 또 인증 시험센터를 부설로 설치를 하거나 이런 지원이 있으면 어떨까 이렇게 건의를 드렸습니다.
한국소방기술연구원에서 현재 인증 업무를 단독으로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민간인 등 전문기관에서도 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, 정비 등은 추진 계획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인증기관의 복수화는 이십칠 년 하반기 정도 되면은 이게 좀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회신 답변이 왔습니다.
음, 우리가 어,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좀 만들고 또 기업하기 좋은 환경이 공익적인 면에서 또 국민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이나 또 발전에, 산업의 발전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라면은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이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적극 행정에 따라서 하려면은 적극적인 건의도 상당히 좀 우리 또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